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K엔터의 뜨거운 화제인 트로트 스타 손빈아 씨의 집 공개 스토리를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최근 유튜브에서 공개된 그의 집 영상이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키고 있어요. 보통 스타들의 집 공개라고 하면 수십억 원대 펜트하우스나 화려한 인테리어가 떠오르잖아요. 그런데 손빈아 씨의 경우는 완전히 달라요. 강남 한복판에 있는 그의 집 가격이 고작 2억 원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과 네티즌들이 충격과 감동의 소용돌이에 빠졌습니다. 슈퍼스타가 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 라는 궁금증이 쏟아지는데요. 이 숫자 뒤에는 그의 인생 철학과 뿌리 깊은 배경이 숨겨져 있어요. 단순한 집값 공개가 아니라 성공과 평범함의 교차점을 분석하며 왜 이 스토리가 엔터 산업 전체에 던지는 메시지가 큰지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손빈아 씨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 자신의 삶도 돌아보는 시간이 될 거예요. 먼저 손빈아 씨의 배경을 자세히 살펴보죠. 그는 1992년 9월 18일 대구 수성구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 3살 때 부모님의 이혼으로 할머니와 할아버지 손에서 자랐어요. 할머니가 운영하던 미용실이 그의 플레이그라운드였고 그곳에서 들려오는 골목 소리와 일상의 리듬이 그의 초기 추억을 형성했죠. 7살 때부터 트로트에 발을 들여 천재 신동이라는 별명을 얻었지만 그 뒤에는 7년간의 긴 슬럼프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공황장애로 인해 집 밖으로 나가기조차 힘든 시기였습니다. 이 기간 동안 대구의 그 평범한 집이 그의 유일한 안식처이자 재기의 발판이 됐어요. 미스터트롯 3에서 8주 연속 1위를 차지하며 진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던 비결도 바로 이 뿌리에서 나온 거예요. 그의 성공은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아래서 갑자기 피어난 게 아니라 대구의 소박한 토양에서 오랜 시간 다져진 결과물입니다. 이 배경을 알면 강남 2억 원 집 선택이 단순한 경제적 결정이 아닌 그의 삶의 연장선이라는 게 명확해지죠. 이제 그의 집 내부를 구체적으로 분석해보죠. 영상에서 문을 열자마자 드러나는 공간은 모던하고 심플한 미니멀리즘 그 자체예요. 고가의 예술품이나 눈부신 조명은 어디에도 없고 작은 식탁과 TV가 전부인 듯한 방, 바닥은 소리 없이 부드럽게 닫히는 타입으로 청결함이 돋보이죠. 창틀에 걸린 수건이 햇볕에 천천히 마르는 장면, 홀로 차린 소박한 밥상, 깨끗한 아침 루틴, 이 모든 디테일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있어요. 이 공간의 핵심은 비움입니다. 비어있는 벽면은 의도적인 여백으로 그가 지켜온 시간과 침묵의 가치를 상징해요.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이는 활기찬 리듬이 집에서는 조용한 속삭임으로 변신하죠. 이 선택은 과시의 부피를 줄이고 실내의 밀도를 높이는 전략이에요. 팬들은 이 부분에서 연예인이 아닌 인간 손빈아를 느꼈대요.
가구 수가 적을수록 그의 사람 냄새가 더 강하게 느껴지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주방에 놓인 구겨진 메모지, 누구에게 전화할지, 안부를 물을지, 다음 무대곡을 적은 동그란 글씨, 이게 그의 일상 커뮤니케이션을 드러내요. 무대에서 끝나지 않고 일상으로 확장되는 관계 관리, 아침부터 동료와 친구들에게 전화하는 습관이 어색하지 않은 이유예요. 집값 2억 원이라는 숫자를 깊이 분석해보죠. 트로트 스타로서 그의 연봉이 10억 원대라는 소문이 돌 정도로 성공했는데 왜 이런 저렴한 집을 택했을까요? 이는 화려함과 거리가 먼 선택이지만 바로 그 거리가 공감의 다리를 놓아요. 세상의 헤드라인은 항상 숫자를 좋아하죠. 슈퍼스타 집치고 너무 싸다 라는 놀람이 시작점이었어요. 하지만 곧 사람들은 깨달았습니다. 낮은 숫자 뒤에 높은 마음이 있다는 걸. 이 2억 원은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평범한 풍경을 떠올리게 해요. 댓글란에는 나도 저런 집에서 자랐어. 부모님 집이 아직 그렇게 생겼어라는 공감이 수천 개 쏟아졌어요. 평범함이 그의 약점이 아니라 설득력으로 작용한 거예요. 특히 대구집 이야기가 깊이 파고들었어요. 팔리지 않는 집이라는 표현은 세상 기준으로는 매력 없는 부동산이지만 손빈아 씨에게는 가장 값비싼 상징이에요. 어린 시절 벽에 남은 숨결, 장롱에 개켜진 교복, 골목 소리, 제가 거기서 잘 됐거든요라는 말은 성공의 문법을 재정의해요. 그는 시작을 과시하지 않고 감사했어요. 이 공명이 대중의 마음에 오래 울려 퍼진 이유예요. 강남 선택의 이유를 분석하면 더 흥미로워요. 강남은 그의 현재를 상징해요. 방송국, 연습실, 공연장이 얽힌 복잡한 동선이 효율적으로 풀리는 곳이죠. 청담동에서 5분 거리라는 말은 자랑이 아니라 실용적인 설명이에요. 강남은 특권의 경관이 아닌 직업의 인프라로 활용돼요. 대구 좌표는 그의 사람됨을, 강남 좌표는 일상을 봉사하죠. 이 이중 구조가 충돌하지 않는 건 둘 다 과시보다 공감이라는 하나의 목소리로 말하기 때문이에요. 보여주기 위한 집이 아닌 살아가기 위한 집. 의 숫자 2억은 헤드라인이지만 진짜 본문은 이유예요. 손빈아 씨는 집을 자산이 아닌 메시지로 다뤘어요. 벽을 광고판이 아닌 선언문으로 썼죠. 그래서 그의 집은 형태가 아니라 태도, 면적이 아니라 문장이 됐어요. 이 절제를 일부는 경제성으로, 일부는 미학으로 읽지만 사실 둘 다예요. 아름다움이 경제성을 품으면 지속 가능성이, 경제성이 아름다움을 품으면 신뢰가 생겨요. 그는 그 교차점에 서 있어요. 팬덤 반응을 분석해보죠. 그의 미니멀리즘 세계관이 소비문화 한복판에서 빠르게 퍼졌어요.
비싼 굿즈 대신 오래 쓰는 손편지, 화려한 배경음 대신 또렷한 목소리, 이벤트 대신 루틴. 팬카페에는 오늘 방 정리하자, 감사 전화 먼저 걸자, 뿌리 잊지 말자 같은 다짐이 올라와요. 스타의 집이 팬의 집을 정리하는 아름다운 현상이에요. 왜냐하면 그의 스토리가 우리 각자의 스토리를 환기시키기 때문이에요. 물론 의심도 있어요. 평범함도 연출 아니냐 라는 냉소하지만 그의 연출은 소비를 부추기지 않아요. 덜 갖고 덜 보여주며 관계를 설계하죠. 화려함 절정에서 손 내밀지 않고 평범함 온도에서 어깨를 내줘요. 그래서 선택이 상품이 아닌 약속처럼 느껴져요. 약속은 광고보다 오래가고 믿음을 불러와요. 엔터 산업 전체로 확장해 분석하면 손빈아 씨의 선택은 큰 질문을 던져요. 성공이란? 집이란? 그는 집은 주소가 아닌 태도라고 답해요. 벽지 패턴이 아닌 살림 리듬에서 결정돼요. 누구 이름 먼저 부르고, 안부 자주 묻고, 무엇 위에 일찍 일어나는가? 그의 집은 이 질문에 망설임 없이 대답해요. 슬럼프 시기 공황장애를 이긴 비결, 미스터트롯3 우승 후 변화 모두 평범함에서 나온 힘이에요. 다른 스타들의 15억, 41억 집 공개와 비교하면 차이가 뚜렷해요. 그들은 소비를 자극하지만 그는 공감을 자극해요. 팬들의 미니멀 라이프 실천 후기 방 비우니 마음 가벼워졌어. 이는 스타의 역할이 영감 주는 데 있음을 증명해요. 그의 배경 분석, 할머니 미용실에서 키운 트로트 꿈, 7년 슬럼프 극복, 이게 2억 집의 뿌리예요. 트로트 장르 자체가 서민 삶을 노래하니 그의 선택은 장르와 완벽히 맞아요. 마무리로 이 스토리의 매력은 화려함에 지친 우리에게 진짜를 보여준다는 거예요. 손빈아 씨의 집은 거울, 당신 집은 어떤 태도를 말하나요? 이 질문으로 오늘 본틴 끝낼게요. 더 많은 분석과 스토리, 다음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